밤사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뉴스를 살펴보는 실시간 e뉴스입니다. 요즘 운전면허 따려는 사람들이 줄어서 운전학원 업계가 불황이라고 해요. 그런 와중에 일종 대형 면허를 따려는 이십, 삼십 대 젊은 층이 늘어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칠만 명이었던 운전면허 신규 취득자가요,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만 명 아래로 떨어졌고요. 지난해에는 팔십팔만 명을 기록했습니다. 인구 감소로 십팔 세 이상 학령 인구가 줄어든 데 따른 결과인데요. 이렇게 업계가 불황인 가운데 운전학원들은 일종 대형 면허 수업을 통해 그나마 매출을 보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. 일종 대형 면허를 취득하려는 이십, 삼십 대 원생 수가 과거보다 늘었다는 설명인데요. 그 이유는요, 공무원 시험에서 일종 대형 면허가 있으면 가산점이 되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. 현재 일종 대형 면허 소지자가 시험에 응시할 경우 경찰 공무원 이 점, 해양경찰 공무원 일 점, 소방공무원 일 점 등 가산점이 부여됩니다. 다만 경찰 직군은 내년부터는 이 혜택이 폐지될 예정입니다.